바로 가. 럭키박스. 아, 초성 퀴즈야. 초성 퀴즈. 아, 이거 뭐였지? 아, 이거였나? 아, 이거 뭐였지? 이건가? 이거지. 이거야. 어? 기가 아니야? 정답 뭐야? 이런 씨. 별한 은도 아니고 별한 냄이야? 참아라. 별아야 참아. <laughs> 아니 어이없어 진짜. 호칭은 님이라 했으니까 <laughs> 그걸 이제 와서? 그 전에는 그냥 맨날 초성 퀴즈 별한 은으로 내놓고 이제 와서 호칭을 지키겠다. <laughs> 그리고 채팅이 아니라 초성 퀴즈로 호칭을 지키겠다. Are you crazy?
위로금.
야, 야 이게 개빡치는데? 위로금이 더 빡치는데? <laughs> 야, 아, 위로금이 자존심 되게 상하는 거 알아? 아니 럭키박스 다 틀리고 <laughs> 초성 퀴즈 다 틀리고 위로금 싹 들어오는데 만원 기분은 좋아. 기분은 좋은데 약간 그거 알죠? 아, 내가 졌다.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지금. 뭔지 아시죠? 뭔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진 느낌. <laughs> 금융 치료. 아, 치료가 되면서 동시에 딜도 같이 넣는? <laughs> 다시 심리전? 아니야, 이거 이 번일 거야. 이 번이야. 내가 볼 때 이 번이야. 난 이거 당하지 않아. 심리전의 개고수 조별하. 나 혼자 있고 싶어. 나 우울해 지금. 별하님은 절대로 <laughs> 심리전은 안 하시는 게 좋겠... <laughs> 절대로라니요. 그런 건 없어요. 오케이, 덤벼. 야 잠깐만, 나 자존심이 너무 상해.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어. 일 번이냐 이 번이냐야. 일 번, 이 번, 일 번. 꿋꿋하게 이 번 갑니다. 저는 꿋꿋하게 갑니다. 끝까지. 예! 이거야. 봤어? 나야. 심리전의 개고수. 오케이. 이번에도 이 번이야. 난 이런 심리전 개잘해. 이번에는 일 번 갈 걸로 알았죠? 하지만 이번에도 이 번이다. 짠. 뽕. 아, 일부러 져준 겁니다. 예, 일부러 져줬어요. 어, 진짜야. 일부러 한 거예요. 일부러라고. 그래도 열 번 틀리면 만 원은 벌어요. 그러니까 십만 원 벌 수 있는 게 만 원이 되는 거잖아. 그 좋은 거야? 그닥 그렇게 위로가 되는 말은 아닌데? <laughs> 그냥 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걸 만 원을 <laughs> 받은 거잖아. 내 실력이 안 좋아서. 안타까운 거죠 뭐. 그죠. 아예 못 받은 것보단 낫죠. 근데 오십 퍼센트 선택지 두 개로 주셔가지고 이건 못 받으면 <laughs> 병신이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그 병신입니다. 객관식 퀴즈. 별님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? 야! 저 너무한 거 아니야? 진짜 개너무하지 이거는.
어 진짜 <laughs> 날 뭘로 보는 거야? 천재 아니야 이러고 있네. <laughs> 다 뒤지고 싶어? 이거 뭔 문제야? 야, 다 뒤질래? 야, 근데 이거 고민된다. 이거 귀요미야 이야. 야, 이거 진짜 고민되긴 해. 아니야, 이야. What? What? 일 더하기 일이 이잖아요. 여러분 정신 차려요. 일 더하기 일은 이예요. 뭐지, 내가 살던 세상과 다른 곳인가 이곳은? <laughs> 이 씨발놈아! 야, 이 개새끼야! 어, 저 개빡치는데? 아니, 그럼 아까는 덧셈이 아니었어? 이 개새끼들아? 아, 나 좀 빡쳐 진짜. 지금 만땅이야 스트레스. 아, 이게 무슨 일이람? <laughs> 이게 정답이지. <laughs> 이게 왜 아니지? 디즈니요? 어, 나 디즈니 잘 모르는데. <laughs> 얘 밤비였나? 아, 이거 두 글자라고 알려준 거야? 아, 나는 저게 무슨 대사 말풍선인 줄 알았어. <laughs> 맞췄다. <laughs> 이번에도 안 꼬았네. 야, 이거 꼬우면 안 되지. 무슨 소리라는 거야 얘들아. 뱀비? 뱀비요? 야, 진짜 그랬으면 맞짱이야. <laughs> 뱀비 이런 거였으면 진짜 어, 사슴, 노루 이런 거였으면 <laughs> 바로 맞짱이야. 일 대일 팬미팅 지렸다고? 팬미팅인지 팬히팅인지는 그건 만나봐야 알지. 그저 맞고 시작해야죠. 근데 혹시 몰라 나를 못 만나고 두드려 맞을 수도 있어. 비비탄 총으로 멀리서 개 쏴가지고. 오늘 하는 야! 오늘 하는 콘텐츠 여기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다고. 아, 이 번 오케이, 맞짱 뜨기. Let's go. 아, 정답이야? 야, 이게 정답이라고? 이게 맞다고? 아니 이게, 아 그럼 포도는 뭐야? 포도는 왜 넣은 건데? 아, 포인트 도박. 아, 포도 좋아한다는데? 아니 포인트 도박이 아니라 포도 좋아한대잖아 미친 새끼가. 아니 내 오늘 컨텐츠를 맞짱 뜨기로 만들어버린 저 개. 야, 이 새끼야, 내가 언제 컨텐츠로 맞짱을 떠. 큰일 날라고 아주 그냥. 고민할 것도 없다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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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는 좋다 그랬잖아. 팬보다 돈이었네요. 좋아해줘? 한 번 더 해줘? 원하는 거야 그런 걸? 뭐 아니 서운해? 안 서운하게 해줘? 아 진짜 해줘? <laughs> <laughs> 야, 내가 해준다니까 니들이 싫다 해놓고서 어 이제 와서 나한테 갑자기 서운해요. 그러니까 안 서운하게 해준다니까? <laughs> 우린 괜찮아요. 야, 이게 맞냐? 만약에 다른 방은 스트리머들이 좋아한다 하면은 깍! 깍! 나 좋아한대! 우리 방은 좋아해 하면은 왜 그러세요? 오늘 뭐 잘못 드셨어요? 왜 그러세요? 별하님 어디 아파요? 이게 맞냐고. 나도 이제 팬이 있는데 그 팬들이 내가 좋다면 싫대. 이게 맞아? 엥? 뭔데? 조별하라고? <laughs> 킹받네 조별하? <laughs> 어이가 없네. 음, 너네가 왜 킹받는데? 너네가 지금 나를 놀려먹은 게 몇 갠데. 지들이 나 <laughs> 놀려먹을 때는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. 그래서 내가 맞춰가지고 어, 한 번 놀리니까 킹받네 이, 이러고 있네.
즐거웠어요.
즐거웠습니다. 고맙습니다.